안녕하세요. 지금부터 EtherFOS 팀 MELSEC Master 설명에 대한 동영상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교육 순서는 MELSEC 시리얼 포트 설정, MELSEC Write Item 등록, MELSEC Read Item 등록, MELSEC 프레임모니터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MELSEC 시리얼 포트 설정에 대한 설명입니다. MELSEC 프로토콜을 지원하는 slave 장비와 통신할 때 MELSEC Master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연결하고자 하는 카드, 포트를 선택 후 MELSEC Master 설정을 확인하고 나머지 항목은 현장에 맞게 설정합니다. 마지막으로 MELSEC 프로토콜에는 Q 시리즈, A 시리즈가 있으며 각 시리즈의 thumb check 기능이 있으므로 설정을 눌러 현장에 맞게 설정합니다. MELSEC Master 설정을 직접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therFOS 팀을 실행합니다. 해당 모델을 선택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우선 EtherFOS와 연결된 상태에서 카드 정보 읽기를 클릭 후 카드 정보를 읽고 나서 해당 정보를 EtherFOS 팀에 적용합니다. 다음으로 고급의 카드를 선택합니다. 해당 포트를 선택 후 MELSEC Master 설정을 확인하고 나머지 항목은 현장에 맞게 설정합니다. 그리고 설정 버튼을 눌러 씨피유 시리즈, 모드, thumb check를 확인 후 현장에 맞게 설정합니다. 다음으로 MELSEC Write Item에 대한 설명입니다. MELSEC 프로토콜의 특정 데이터를 쓸 경우 MELSEC Write Item을 등록합니다. 그리고 미디어, 카드, 포트, 상대 국번, 상대국 주소, 데이터 길이, 데이터 길이 형식을 확인 후 현장에 맞게 설정합니다. MELSEC Write Item을 직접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세스를 추가합니다.
프로세스명을 입력 후 시작 아이템에서 if 타이머를 등록합니다. 해당 실습에서는 데이터에 임의의 값을 쓴 후 그 데이터를 전송하겠습니다. 우선 데이터 영역에 numset item을 등록하여 임의의 값이 입력되도록 등록합니다. 그리고 if MELSEC Write Item을 선택 후 미디어, 카드, 포트, 상대국번, 상대국 주소, 데이터 길이, 데이터 길이 형식 등을 설정합니다. 다음으로 MELSEC Read Item에 대한 설명입니다. MELSEC 프로토콜로 특정 데이터를 읽을 경우 MELSEC Read Item을 등록합니다. 그리고 미디어, 카드, 포트, 상대 국번, 상대국 주소, 데이터 길이, 데이터 길이 형식을 확인 후 현장에 맞게 설정합니다. MELSEC Read Item을 직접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세스를 추가합니다. 프로세스명을 입력 후 시작 아이템에서 if 타이머를 등록합니다. 그리고 if MELSEC Read Item을 선택 후 미디어, 카드, 포트, 상대 국번, 상대국 주소, 데이터 길이, 데이터 길이 형식 등을 설정합니다.
If MELSEC Read Item을 등록 후 프로그램 쓰기를 적용합니다. 프로그램 저장이 안 되어 있을 시 현장명에 맞게 저장합니다. 다음으로 MELSEC 프레임 모니터에 대한 설명입니다. MELSEC 요청 프레임을 전송하면 상대 장비에서는 MELSEC 프로토콜이 맞는지 확인 후 해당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MELSEC 프레임 모니터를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니터의 프레임 모니터를 클릭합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 후 해당 카드, 포트를 추가합니다. 시작 버튼을 눌러 MELSEC 요청 프레임 후 응답 프레임이 들어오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해당 데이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니터의 메모리 모니터를 클릭합니다. 주소창의 데이터 주소를 입력 후 해당 주소의 값을 확인합니다. 이상 EtherFOS 팀 MELSEC Master 설명에 대한 동영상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